안녕하세요. 여니리본 공방의 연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를 키우면서 또는 부업으로 월 30만원 벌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월 30만원이 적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1억 정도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야 월에 임대료를 30만원 정도 받을 수 있고요. 한 달에 30만원씩 부수입이 있다면 3개월만 모아도 100만원 정도의 제법 큰 돈을 모아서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것들이나 사고 싶었던 것들을 살 수 있는 아주 소중한 돈이랍니다. 이렇게 작은 돈에 기뻐할 수 있어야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시작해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럼 월 30만 원을 부수입 어떻게 모을 수 있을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지역 맘카페 플리마켓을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저의 구독자분들이나 네이버 밴드 회원분들의 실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판매처를 뚫을 수 있는 꿀팁이 있으니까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실제 사례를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저에게 리본 자격증 수업을 받고 계신 분의 실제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피아노 학원의 원장님이세요. 저에게 리본핀을 구매하러 오셨다가 리본 one day 수업이 있다는 걸 아시고 one day로 리본을 만드셨는데 그 수업을 하실 때 함께 배우시던 분은 자격증을 하시던 분이셔서 같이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자격증 리본들이 예뻐서 자격증까지 따게 되신 그런 사례예요. 그래서 지금 자격증을 따고 계시는데 이분이 피아노 학원 그 아래층에 옷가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옷가게에 자주 가시다 보니까 아, 여기서 리본핀을 팔면 팔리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한번 물어보셨대요. 여기 리본을 보여주시면서 이런 리본들을 혹시 팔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되게 긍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샘플을 몇 가지를 보여드렸더니 가격도 괜찮다고 하셔서 판매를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이 판매 시작이 불과 지금 며칠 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에 비가 되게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DP를 해놓고 별로 기대를 안 하셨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별로 손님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하루 이틀 사이에 벌써 헤어밴드 3개랑 집게핀 하나를 파셨대요.
대략 개당 15,000원 정도로 계산했을 때 4개면 6만원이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토탈 쉬는 날을 빼고 대략 20일 정도로 따져본다면 20일 곱하기 60은 한 120만원 정도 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재료비를 빼고 수수료를 빼도 한 40만원 정도의 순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분이 재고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저한테 이제 재료를 바로바로 사셔서 그걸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고 또 그 판매된 금액에서 다시 재료를 조금 사서 다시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기 때문에 재고의 부담도 별로 없고 처음에 초기에 드는 비용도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처음에 창업 자금 얼마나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을 받는데 사실 저는 창업 자금이 따로 크게 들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 리본 재료 조금 사서 그걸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거기에서 얻은 그 돈에서 다시 재료를 조금 사서 또 팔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갔던 거라서 초기에 들었던 비용이 거의 없었거든요. 리본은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없이 시작할 수 있는, 부업으로 시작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내가 리본핀 만드는 걸 좋아하고 만들어서 조금씩이라도 팔아보고 싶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내가 자주 가는 옷가게나 내가 자주 가는 어떤 샵에서 판매를 할 수 있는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꿀팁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꿀팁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인스타 많이 하시죠? 인스타에서 소품샵 입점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쭉 소품샵 입점 모집, 소품샵 입점 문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밑에 소품샵 입점 작가 모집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눌러보면 입점 작가를 모집하는 게시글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보면 전북대 플리마켓에서 입점 작가를 모집하고 있네요. 그쵸? 여기 보시면 위치가 전북 전주시 덕진구 이렇게 되어 있고 입점 신청합니다 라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신다고 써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를 한번 찾아보면 해피 리본 소사이어티 입점 작가 모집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안양이네요. 안양 문구류의 비중을 두고 운영을 할 거래요.
안양 백리단길 쪽에 위치해 있고 사입으로 진행을 하신다고 하네요. 사입은 수수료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구매를 해서 마진을 붙여서 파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보면 여기 달밤 슈퍼라고 있는데 이쪽도 여기는 어디냐면 지역이 전포 카페거리 전리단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소품샵으로 검색을 하시면 입점 작가를 모집하는 그런 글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요즘에 소품샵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나가셔서 플리마켓처럼 판매를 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렇게 수수료를 내시고 소품샵에 입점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이런 것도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리본으로 월 30만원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지금은 월 30이지만 일단 시작을 하시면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길이 보이지만 월 30이 너무 작다, 30불 버느니 그냥 편하게 쉬자 하시는 분들은 아예 더 많이 벌 수 있는 가능성조차도 없는 걸 잊지 마시고 어제랑 다른 내일을 원한다면 어제랑 다른 무언가 다른 행동을 하셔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벌어서 더 당당하고 조금 더 값지게 쓰시는 많은 분들이 생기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필요한 영상들을 더 준비할 수 있도록 힘이 나게 댓글과 구독, 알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